완벽한 오른쪽의 체중이동과 <laughs> 밴드의 텐션을 느끼면서 양팔을 쭉 뻗어서 아크를 크게 밴드의 저항을 이용해서 백스윙. 밴드의 텐션 쭉 당기면서 왼쪽 무릎까지 바닥에 내려주고 오른쪽 다리 안정성 유지한 상태로 밴드의 저항을 밀어내세요. 밴드의 텐션을 늘려주고 다리는 안정성 유지하면서 백스윙 방향으로 회전해주세요. 양손 밴드 잡고 밴드를 길게 늘려주면서 오른쪽 어깨 높이까지 충분히 밴드를 늘려서 올려주세요. 밴드의 저항을 이겨서 팔과 몸통의 꼬임을 만들어주세요. 자, 이번엔 런지 동작으로 오른발 고정시켜 놓고 왼발을 뒤로 빼서 백스윙 방향으로 회전해주세요. 밴드 최대한 쭉 길게 뻗어내면서 다리는 안정적으로 왼쪽 무릎을 바닥에 붙여서 런지 자세를 취해서 오른쪽 다리 안정성 유지하고 상체 회전. 오른쪽 어깨 높이까지 몸통 회전. 밴드 내 가슴팍에 완전히 붙여준다는 느낌. 자, 오른쪽 두 번, two bounce 밀어서 회전. 다시 정지. 자, 왼발 뒤로 빼면서 런지로 앉아주면서 상체 백스윙 회전. 밴드 텐션감 유지하고 오른쪽 어깨 높이까지 손의 높이 만들어주고 다리 안정성, 균형감 유지하면서 회전. 밴드의 최대한 저항을 느끼면서 확실한 체중 이동을 하면서 백스윙 회전. 오른쪽으로 완벽한 체중 이동, 그리고 회전까지 적용. 오른쪽 매트 끝선까지 넘겨서 회전. 왼발은 들리지 않게끔 고정시키고, 자, 오른쪽 두 번 넘어가면서 런지까지.
완벽한 오른쪽의 체중이동과 회전까지. 밴드를 완전히 내 몸에 찰싹 붙여주세요. 깊숙이 앉아주고 회전. 강력한 백스윙 힘을 누적시키고 축적시키게끔. 강력한 백스윙의 체중 이동을 위한 회전. 자, 이번엔 피니시 방향으로 그대로 회전. 낮고 긴 임팩트 지나서 팔로스루 크게 뻗어낸다는 느낌. 왼발에 체중 싣고 회전. 왼쪽 어깨까지 팔의 높이 쭉 밀어 올리면서 밴드의 텐션을 늘려보세요. 자, 오른쪽 무릎까지 바닥에 닿을 정도로 하체 안정성 유지하면서 상체 회전. 다리는 충분히 바닥으로 낮춰 앉아주고 그대로 몸통을 조금 더 회전. 오른쪽 어깨가 내 턱 밑까지. 밴드를 더 길게 늘려서 오른쪽 어깨 높이까지 최대한 끌어올려내기. 밴드 내 오른쪽 겨드랑이까지 붙여낸다는 느낌. 낮고 길게 뻗어서 팔로스루 지나서 피니시까지 연결 동작. 오른쪽 겨드랑이 아래까지 밴드를 깊게 붙여주세요. 자, 이번에는 그대로 런지 하면서 오른쪽 무릎 뒤로 오른발 런지 피니시. 오른쪽 어깨까지는 밴드를 완전히 밀착. 피니시. 자리 완벽한 왼발의 체중이동 회전 피니시까지. 임팩 이후 밴드를 내 몸통을 밴드가 내 몸통을 완전히 감쌀 정도까지 당겨주세요. 완벽히 왼쪽에 체중 이동하고 런지. 밴드를 내 가슴팍까지 완전히 부착시켜서 회전.